마태복음 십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묵상. 예수님은 내 이름을 믿는 너희를 미워하고 박해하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덮어두고 숨길지라도 알려지게 되어 있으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밝은 데서 말하고 지붕 위에서 외쳐라. 몸은 죽일지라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이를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도 몸도 둘 다 지옥에 던져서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라. 매매되는 생명체 중에서 가장 적은 가치를 가진 참새 한 마리라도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은 너희의 머리카락까지도 다 세워놓고 계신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우리를 미워해서 자신이 가진 힘으로 우리의 몸을 괴롭히는 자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교회에 다니며 복음을 전하는 것을 매우 싫어하는 사람들이죠. 그들은 말과 행동, 온갖 방법들로 우리를 괴롭힙니다. 때로는 위협합니다. 우리의 살림에 큰 손해를 보게 하죠. 우리의 몸을 상하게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두려워해서 위축될 때가 많습니다. 예배를 중단하거나 말씀의 순종을 포기하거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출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밝은 데서 말하고 지붕 위에서 모두에게 외쳐라 말씀하시죠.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분은 영혼과 몸 둘 다 지옥에 던져서 멸망시킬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참새 한 마리의 생명도 주관하시는 분이시죠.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카락까지도 다 세워놓고 계시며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담대히 복음을 외치는 소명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들을 하나님께 맡깁시다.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소명교회 성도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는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축되거나 숨거나 모든 것을 포기할 때가 있습니다. 성령님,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옵소서. 우리를 두렵게 하는 모든 사람과 상황을 이길 수 있는 강하고 담대한 마음을 주옵소서. 복음을 크게 외치게 하옵소서. 영혼과 몸을 지옥에 던져서 멸망시킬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소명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 샬롬.